미정이랑 누나랑 저랑 늦어서 택시 타고 오면 그게 삼만 원이에요. 전기차로 삼천 원이면 쓰고도 남을 걸 그걸 삼만 원씩 주고 다닌다고요. 아니, 아버지 좀 이게 이게 제가 지금 억지 부리는 게 아니잖아요. 생각해보면 그게 맞잖아요. 교통비보다 싼데 전기차가. 무조건 차라고 반대만 하지 마시고요.
차값은
그러니까 싼 걸로.
또 할부?
아, 아버지, 제가요 차도 없고요 경기도민이에요. 어떻게 연애를 하고 어떻게 결혼을 합니까? 모든 역사는 차 안에서 이루어지는데 제가 차가 없습니다, 아버지. 어디서 키스를 해요, 남녀가.